다정은 집으로 돌아와 침대를 청소하던 중에 머리카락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들어오는 세란을 보고 머리카락이 왜 여기에 있냐고 하지만 할 수 없이 송이를 재우려다가 다정의 베개를 베었다고 합니다. 퇴원을 한 다정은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어요. 식사 시간에 세란은 상철의 다리를 간지리는 요상스런 행동을 하는데요. 세란은 인터뷰를 하는데 다정에게 무슨 옷을 입을까 얘기합니다. 상철은 다정이하고 이혼을 해야 하나 송이는 어쩌나 고민을 하고 거실로 나가버렸어요. 세란의 엄마는 다정에게 세란의 애인이 누구냐고 유부남이란 것도 알고 있다고 말하고 다정에게 물었어요. 다정은 세란이 남친을 소개하려고 했었는데 못 보았다는 말을 전합니다. 세란은 인터뷰 전에 촬영을 했고 그 모습을 지켜보는 백상철, 촬영이 끝난 세란은 상철과 얘기를 나누고 있었고 신덕수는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상철과 세란이 있는 곳으로 다가가는데요. 예고에서는 다정은 백상철이 만나고 있는 여자가 세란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듯합니다. 다정의 다음 행동들이 궁금해지는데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